그쵸? 지금 꺼지고 있죠. 얘는 이제 확대된 거예요. 위에 있는 거는 여기 이제 확대하는 거고 아래로 꺼지고 있고 이 분에 딱 꺼지고 있고 다른 걸 봐도 다 이 분에 움푹 들어간 게 있어요.
음.
그쵸?
네네.
이게 뭐냐면 다 있어요. blank도 있고 항상 같은 자리에 꺼져요. 이게 뭐냐면 이게 샘플을 주입하면 그 샘플의 베이스가 초순수잖아요.
네. 네.
초순수는 아무 상호작용 없이 쭉 넘어가겠죠. 여기서 아무 상호작용 없이 쭉 넘어가고 초순수니까 가장 전도도가 낮을 거예요. 그래서 순, 아무 상호작용 없이 순간적으로 detector로 넘어가 버린 애가 물, 그러니까 물이 지나가는 흔적이에요.
아.
항상 같은 시간에 나오겠죠, 당연히. 이게 만약에 안 나왔다 하면은 다른 피크도 다 안 나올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그래서 이게 이제 샘플의 주입, 샘플이 정상 주입됐다는 지표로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되고, 뭐 blank에서 기존에 제가 찍었던 기로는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렇죠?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초순수 장치가 비, 저 생각보다는 보기보다 <laughs> 보기보다는 깨끗한 것 같아요.
네. 음.
calibration도 잘 됐고, 그래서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뭐 했다 치고 끊을게요. 뭐 어차피 뭐 물 찍어봐야.
네.
예를 들어서 삼 점 오 했어요. 그럼 요 시간이 삼 점 오 되면 끝날 거예요.
아, 여기서 이 상태로 멈추는 건 아니라 무조건 조금, 아, 이렇게.
아니요, 상관없어요. 멈춰도 되고, 아, 예, 여기서 멈춰도 되고.
네.
예. 자, 제가 보여드리는 건 여기서 수정해서 멈췄다는 거예요. 멈췄죠. 아예 서버렸죠.
네.
네네.
그럼 데이터베이스 가면 찍은 게 나와요. 그쵸?
네.
예, 이렇게 나오고, 뭐 이거는 뭐 데이터 쓸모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책에 뒤에 나와요. calibration 하는 방법 같은 게 나오는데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디 나오냐면 백, 아, 이백, 아, 아닌가? 어디 갔지? 이백이 아니고 백육십일, 예, 백육십일, 백육십이 페이지. 딱 두 페이지만 보시면 되는데, 자, 스탠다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일단은 보시면은 method 보시면, 음, 아, 뭐 저장해놨구나. 자, 이게 스탠다드가 이렇게 만약에 검, 나왔어요. 그럼 calibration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다 잡아요. 싸그리 잡고 우클릭하거나 보시면 reprocess라고 있어요. 그쵸?
네.
요거 나 요거 똑같아요. 아무튼 요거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화면이 나오면 지금은 이게 시간이 다 제가 해버려가지고 최신화가 됐는데, 원래 아까 삼 점 얼마 소수점 한 자리였잖아요.
네. 음.
자, 성분마다 지금 여섯 개 성, 여섯 개 스탠다드를 내가 넣었, 여섯 개 들어있는 스탠다드를 넣었으니까 여섯 개 피크가 나왔어요.
그쵸.
예. 그러면은 당연히 알겠죠. 아, 어, 이거는 알아야 돼요. 누가 먼저 나오고 이런 거는.
네.
음.
그래서 이제 F가 그럼 가장 처음일 거고 에스오포가 마지막일 거예요. 일일이 잡아요. 잡는다는 게 뭐냐면 마우스 커서 보시면 이렇게 바뀔 때 있어요. 누르시고 F Update retention time. 지금 이미 해놨기 때문에 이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꿔볼게요. 바뀌죠, 시간. 네, 그러니까 마우스 커, 이게 딱 이렇게 누르면 여기 피크 정중앙을 잡는 거거든요.
음, 네.
업데이트, 다시 얘도 피크 씨엘도 업데이트, 이거를 에스오포까지 싸그리 다 업데이트 하시면, 아, 이거 update retention time 하시고 요거 업데이트 누르시고 reprocessing 두 번째 거 책에 다 나와 있어요. 오케이 하시면, 자, 그쵸.
알아서 다 해주네.
그러면 그러니까 처음 거 가지고 얘, 얘가 내가 지금 만진 거 가지고 나머지 하위 항목들에 대해서 다 똑같이 적용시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세 번째 가보면 다 돼 있죠. 돼 있는데 calibration curve 가면 이렇게 나와요. F, Cl, bromide, 엔오쓰리, 피오포, 에스오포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를, 아, 그러면 내가 이 검량선을 가지고